호산나는 우리를 구원하소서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말은 호시아나라는 히브리어에서 유래한 말입니다. 호시아나라는 말의 뜻은 지금 구원하소서입니다. 그래서 호산나라는 헬라어의 뜻은 지금 우리를 구원하소서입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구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자들이 소리지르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드디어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환호하며 예수님을 반겼습니다. 소리 지르며 호산나, 지금 우리를 구원하소서라고 하며 겉옷을 벗어서 길에 폈습니다. 또한 나무가지를 꺾어 그들의 겉옷과 함께 길에 폈습니다. 이 나무가지는 우리가 잘 알다시피 종려나무입니다. 당시 예수님의 인기는 하늘을 찔렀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려고 환영하려고 구름대처럼 모여들었을 겁니다. 그들이 기다리고 있었던 메시아의 예루살렘 입성을 보려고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그들의 마음의 소망은 로마의 압제로부터 구원해 줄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메시아라 믿고 호산나 찬송하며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라고 찬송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아무도 타보지 않고 짐도 실어보지 않았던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셨습니다. 그들이 기다렸던 왕의 모습을 가진 메시아라면 또는 로마와 싸워 승리해야 할 개선 장군의 모습이라면 화려한 백마를 타고 와야 되었지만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의 모습은 그런 기대와는 달랐습니다. 화려함이 아니라 초라한 모습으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셨던 것이죠. 호산나라고 하며 예수님의 입성을 큰 기대감으로 환호했던 사람들의 기대와 소망과는 다른 모습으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셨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현재는 예수님을 향하여 박수치고 환호하고 절을 하며 겉옷을 던져 길에 펴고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 길에 폈지만 그들은 곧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그들의 마음이 변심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들어오셔서 그들의 기대와 소망을 만족시켜 주지 못했습니다. 왕이나 개선 장군이 아니라 고난당하며 아무 힘도 쓰지 못하고 약한 모습으로 십자가에서 돌아가십니다. 그들이 호산나 찬송하며 가지고 있었던 예수님에 대한 기대와 소망과 믿음이 잘못된 것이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예수님에 대한 기대와 소망과 믿음이 무엇인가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왜 믿습니까? 우리의 소원과 기대를 이루어 주실 분이라고 믿고 따릅니까? 아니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실 분으로 믿고 따르고 찬송하며 예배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려고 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으뜸이 되려고, 섬김을 받으려고, 높은 곳에 앉으려고, 이 세상의 부귀영화를 누리기 위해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우리의 잘못된 기대와 소망과 믿음을 가지고 있다면 우리 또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겉옷을 벗어 던지고 호산나 찬송했지만 곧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돌변할 수밖에 없는 수많은 군중에 불과한 것입니다. 우리의 가장 근본적인 죄를 이기시기 위하여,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하여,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천국을 소망하며 기대하며 이 땅의 화려함보다는 비록 초라한 모습이라 할지라도 주님을 기꺼이 따를 수 있는, 진정으로 예수님을 따르고 믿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 세상의 부귀영화보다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 예수님을 가슴에 품고 구원의 감사와 감격으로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세상의 화려함을 내려놓는 주님의 제자가 되어야 하리라 믿습니다. 우리를 찾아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기적을 보이기 위함도 아니고 병을 낫게 함도 아니고 우리가 이 땅에서 호의호식하면서 떵떵거리며 살게 하기 위함도 아닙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기꺼이 십자가를 지셨던 하나님의 아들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는 믿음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